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산양 산삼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산에서 자란 산삼으로 약 한 15년 정도 묵은 산삼입니다. 이렇게 몸통도 좋고요. 뇌두도 이렇게 좋습니다. 뿌리도 아주 기른 게 이렇게 좋고요. 잘 자랐습니다. 깊은 산에서 자라서 이것은 한 10뿌리 정도 되고요. 또 이 상자는 현재 5뿌리를 담아 놓은 상태입니다. 보시다시피 아주 뿌리가 잘 자랐고요. 약성도 아주 있어 보입니다. 네, 오늘은 깊은 산속에서 자란 산양 산삼을 보여드렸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